안녕하십니까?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12월 초순인데요. 날씨가 아주 화창합니다. 아주 햇살도 따뜻하고요. 자, 12월 초 겨울인데, 자, 오늘은 불은면에 위치한 아담한 토지 하나를 소개해 드립니다. 지금 앞쪽에 지금 이 보여드리는 밭 정도 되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 대상인데요. 자, 이곳은 행정구역이 강화군 불은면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 면적은 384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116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부상 지목은 임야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기 전에 몇 가지 좀 설명해 드릴 텐데요. 간혹 소비자분들이 임야에다 집을 지을 수 있냐는 질문이 많습니다. 자, 먼저 설명드리면 우리 전답, 과수원, 목장용지, 임야 등은 지목입니다. 28가지 지목이고요. 임야에다 집을 지을 수 있냐, 밭에다 집을 지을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것보다는 일단은 용도 지역을 먼저 보시면 되겠고, 비도시 지역에서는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 가장 좋은 토지입니다. 자, 오늘 이 소개해드린 토지는 비도시 지역 중에 계획관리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리 지역은 아시는 바와 같이 계획관리 지역, 생산관리 지역, 보전관리 지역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토지는 그 중에서 활용도가 가장 뛰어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은 건축을 하실 때 건폐율, 건물의 옆 바닥 면적을 얘기하죠. 건폐율이 이제 40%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용적률, 건물의 높이입니다. 용적률은 100%로 건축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목은 임야인데, 통상적으로 임야에는 이제 나무가 있는 산을 얘기하는데요. 자, 오늘 나와 보니까 거의 밭 정도 수준입니다. 나무는 거의 없고요. 아주 평평한 밭 정도 수준으로 보여서 건축을 하기에 아주 좋은 위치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앞쪽에 약간 비포장인데요. 서류를 때 보니까 지목이 도로입니다. 도로는 이제 차량이 통행하는 도로고요. 개인 도로긴 하지만 지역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지역권은 우리 용익 물권의 한 가지인데요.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 중에 이제 지역권은 전에 보통 사람들이 토지 사용 승낙서를 많이 썼는데, 소유자가 바뀌면은 사용을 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지역권은 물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땅 대 토지 대 토지를 쓸 수 있는 권리. 그래서 이 들어오는 진입로를 승역지라고 표현을 하고요. 우리 쉽게 이해하시려면 승역지는 마이너스 제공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 본 부지는 요역지입니다. 요역지는 플러스, 편익을 받는다, 이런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토지를 매매하시게 되면 이 지역권은 부종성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로 지분 없이 순수 전용 면적으로만 사용을 할 수 있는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자세히 이제 토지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 계획관리 지역이고 그 다음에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가축을 기르시는 거는 법으로 금지가 돼 있겠죠. 그리고 지금 요쪽에 이제 그 도로에 접한 부분, 여기서부터 대략 지금 차가 있는 저쪽 부분까지 될 텐데요. 전면이 도로에 접한 부분이 약 한 16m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지금 옆쪽 토지는 이제 펜스를 해 놓으셨네요. 여기서부터 저쪽 펜스 끝쪽까지 거리가 대략 한 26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 한 채 짓고 텃밭을 쓰시기에 아주 좋은 자리고요. 주말 농장이나 체험학습장으로 쓰시기에도 아주 적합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쪽 불은면은 강화도 전체 지도를 놓고 보시게 되면 강화도에서 정중앙 쪽으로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 토지가 앞쪽을 지금 좀 살펴볼까요? 앞쪽을 보시게 되면 멀리 이제 덕정산이 보이고 있는데요. 남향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이 막힘이 없이 해가 잘 들고 아주 편안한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도면을 보시게 되면 이 4차선 도로에서도 그리 멀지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차량의 진출입이 아주 용이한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오늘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8년 전에 주인분이 구입하신 가격 그대로 오늘 급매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늘 급매가 7,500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불은면에 위치한 아담하고 위치 좋은 나만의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